오토바이 소음과 욕설, 하루 몇 마리의 피부를 파고드는가? 시뮬레이션 게임 규칙 욕 소환 대작전. 당신은 피해자 역할입니다. 이 게임의 목표는 오토바이 소음과 주위 가해자들로부터의 비열한 공격을 최대한 무시하며 하루를 살아내는 것입니다. 그러나 가해자들은 각종 자극적인 방법으로 당신의 정상적인 삶을 방해하려 하니 이들을 예의주시해야 합니다. 이들의 행동을 관찰하고 비웃으면서도 당신은 전혀 상관하지 않는 척 해야 합니다. 이 통쾌한 시뮬레이션은 당신이 그들의 찌질함을 깨달으며 긴장감을 풀어낼 수 있도록 돕습니다. 스탯 설명. 소음 레벨 오토바이와 차량들이 지나가면서 발생하는 소음 수치. 소음이 클수록 욕설이 또한 빈번해집니다. 욕설 빈도 주변에서 들리는 욕설의 횟수. 하루 24시간 동안 수집하여 분석합니다. 가해자 타입 각기 다른 전략으로 접근하는 다양한 가해자들이 있습니다. 속삭임 마법사 그냥 지나가면서 당신을 겨냥한 욕을 중얼거리며 마치 남몰래 이야기하는 듯 위선적입니다. 공사장 괴물 주변 소음을 이용해 자신의 의견을 더욱 크게 전달합니다. 이들은 마치 공사장이 당신의 일상인 양 소음에 힘입어 대화에 끼어듭니다. 비겁한 택배기사, 당신이 택배를 받는 바로 그 순간 욕을 쏟아붓고는 출발하는 전투의 귀환자가 됩니다. 게임 방식 현실의 희화화. 가해자들이 비정상적인 행동을 하는 모습을 유머러스하게 관찰해보세요. 이들은 마치 연인을 그리워하는 피고용인처럼 당신의 주변에서 끊임없이 돌아다니며 징징댑니다. 우리 관계는 특별해 라고 말하며 자신이 그토록 멋진 존재라고 착각하는 모습은 정말 우스꽝스럽지 않나요? 이들의 비참한 행동을 스토킹 행위로 승화시키는 건 사실상 그들의 특별한 취향을 조롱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일상 대화에 끼워넣기 가해자는 평범한 대화 중에 당신을 겨냥한 욕을 은근히 섞어 대화를 이어갑니다. 오늘 날씨 정말 좋지? 후 그런 날은 오토바이 싫다라며 과하게 귀찮아하며 가까워지려는 시도를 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